이름이랑 전화번호 써.
어?
예, 그는 뭐야?
예절, 예절하고 예방 아니면 근절.
이거 그럼 여기 잠깐 설래? 줄 서야 돼.
아, 근으로 해도 돼? 근으로 할 거면 절로 해야 되구나.
그치?
역심이 예방하고.
안 돼.
얘 뭐지? 네, 이거 하고 있어요.
얘
예방하고,
얘 근으로 써야 돼?
예방 또는 근절.
야, 조용사! 조용사!
아,
똑같은 게 또. 야, 받아가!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받아가!
저 썼는데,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강 뭐지?
학교 폭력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그리시오.
이거 육행시 참여한 사람 참여했지?
아야.
먹어, 먹어.
멈춰 하자, 멈춰.
아, 제가 나눠줄게요.
나눠주세요. 참여한 사람들. 응?
멈춰!
뭐야, 육행시 끝났어요? 종이 없어요?
멈춰! 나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
아니, 분명 많았는데? 응? 많았는데?
나도 이거 할래, 이거. 나 시간 멈추는 거 할래.
이거 사진 찍어야 돼요.
시간 멈추는 거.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찍고 이제 이거 오일을 찍어야 돼.
어?
멈춰!
시간 멈추는 거 없는데요?
끝났어요.
자, 이거, 자.
자, 사진, 사진, 사진 찍어.
7.52.
7.52초요?
네, 7.52.
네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
찍어야 돼, 이거?
쌤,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이거 종이만 찍으면 돼?
뭘 가져가? 이거요. 아니야, 이거 가져가면 어떡해? 이거 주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너네 음료수 못 먹어.
근데 이거 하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이제 이거
육행시 적고. 잠깐만, 근데 종이가 없다고요?
7.52를 맞춰야 돼. 그럼 문상을 줘.
한 번에?
두 번, 두 번.
두 번? 자기 쓴 거
2, 3.
네.
오!
아, 아니야. 7.52밖에.
아! 한 번 더. 잠깐만, 잠깐만. 리셋. 다시 한 번 더.
내 SNS 아무것도 없는데.
너 하나 있었잖아.
여러분.
7점 이거 5에 1로 맞춰도 돼.
아니야, 52요, 52.
내가 알고 있는 SNS.
저거
아!
아, 오영아.
까비.
미션 성공했어? 저도 한번 더 해볼래요.
한빈아 하자.
이거 먹어도 돼요?
7.25 맞춰.
어.
이거 쓰시고 여기 이름이랑 전화번호 적으시고.
저 미션 해볼래요.
어디 가셨어요?
절대 안 하지, 이거.
저 이거 애들 계속 홍보하고 있었어요. 애들 다 끌어모으고 있었어요.
아, 네.
오영아!
하세요.
오영아! 이거 없는데요? 4행.
지금 육행시 종이가 다 떨어져가지고.
7.58초는 나만의
너 부른 거 아니야. 육행시 종이가 없어졌어요.
분명 많았는데. 여기 그러면 일단 아이들 적은 거 있죠? 네? 초콜릿 안 주시나요? 초콜릿? 아, 초콜릿 왜요? 왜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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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5일? 어! 한 번만 더 해보세요. 한 번만 더 해봐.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예.
응. 7.52 됐대요. 사진 한 번만. 응. 그거 인증샷 사진 찍어주세요.
조금만 더 뒤로. 이거 전달식 사진.
뭐야, 이거 돼요? 뭐야, 저거 돼? 나도 할래.
아, 7.51이잖아.
저렇게 그냥 다 가져가서 본인이 하는데요?
아니, 쟤는 <laughs>
<laughs> 도와주라고.
안 돼요?
너무 재밌다니까요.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내가 막턴으로.
게임 참여하시는 분은 저희가 보는 앞에서 하세요.
아니, 이거 7.52초.
저희가 보는 앞에서. 이거 계속 멈췄다가 시작하면 안 되니까 여기서 하세요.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눌러서 7.52초. 다시 리셋 해드릴까요? 됐나요?
7.51.
학교폭력 멈춰. 하이파이브. 아니, 넌 아니야.
이거 7.52 맞죠?
이거 먹어도 돼요?
네, 자, 봉사자분들 끝나고 내가 줄게요.
아, 맞다. 이거 7, 7, 뭐야? 7, 5, 2랑 7, 5, 2가 뭐야, 근데?
참여는 2번까지.
어? 네?
참여 2번.
아, 5, 9. 뭐가요?
참여 2번. 게임 참여 2번.
어? 뭐가요?
아니, 이거 시간 맞추는 게임을 두 번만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7 넘어갈 때. 아, 5가 진짜, 씨. 5 계속 나와. 뭐야, 이거 왜?
선생님 머리.